저는 사실 이번 수행을 들어오기까지 굉장히 마음의 갈등이 많았는데요. 일단은 수행을 하기 싫은 마음이 너무 큰 상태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바로
수행하러 오는데 수행하기 싫은 마음으로 들어.
네, 맞아요. 수행을 여기를 가야 되나? 라는 마음이 너무 컸는데, 아, 이거를 취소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바로 한 전전일까지도 하다가 또 회사에 반차를 쓰고 이런, 그래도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가보자라는 마음으로 들어왔고요. 그 원인은 뭐냐면은 수행을 한 지 몇 년이 됐는데 최근에 이제 회사에서 성과를 못 내고 있었어요. 성과를 계속 못 내서 이제 보직 자체도 없어지고 다른 팀으로 합류가 되게 되고 이윤을 추구해야 되는 경쟁을 치열하게 해야 되는 이런 일반 직장에서 이런 수행 과정에서 보여지는 그런 자애, 이런 마음들이 잠깐만 내려놓는 마음들이 오히려 도움이 안 됐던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수행을 하면서도 그 가장 크게 느껴진 그 반주를 통해서 봤던 것들은 저희 자만과 욕망이었고 그걸 너무 크게 보게 되니까 그 해태혼침으로 가는 과정을 스스로 멈추지 않고 그냥
자만과
자만과 욕망 덩어리라는
본인을
그걸 보니까 해태혼침으로 가요?
그걸 보니까 하기 싫은 거예요, 수행이. 그러니까 그냥 졸기도 하고. 근데 옛날 같았으면 수행이 잘 네.
외면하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보는 것 자체가 너무 괴롭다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해태와 혼침이다라고 생각했을 때 다시 어떻게 하면 돌아오는지 아는데 그거 자체도 하기 싫었던 거. 그래서 2박 3일, 그러니까 수행을 하는 동안에 그런 생각 때문에 수행에 집중하기가 어려웠던 게 되게 컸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제대로 하지 못해서 이런 수행도 안 되고 회사에서 일상생활도 제대로 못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면은 제가 가지고 이 반주를 통해서 이게 자만이다, 욕망이다를 봤는데 이거를 어떻게 끊어놔야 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해결 방안은 잘 모르겠고, 좀 현실은 현실대로 좀 엉망진창이 되어가고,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서 수행을 하려고 다시 마음을 먹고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도 새벽에 일어나서 5시에서 6시 사이 1시간을 법문을 듣고 집중 수행을 했던 적도 있었었는데, 아, 차라리 내가 이 시간에 업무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하는 게 낫지 않나. 새벽에 일어나서 차라리 1시간 일을 더 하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 때문에 어떻게 하면 수행을 제대로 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반주를 통해서 봤다면 그거를 어떻게 하면 잘 이렇게 내려놓을 수 있는지, 뭔지는 알지만 내려놓지 못하는 이 마음이 어떻게 되는지 그러니까 제대로 수행을 못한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이제 사실 보살님이 생각하실 때는 이제 세속은 또 그 뭔가를 이루는 동력이 이제 욕망으로 하는 게 있으니까 우리 좀 더 욕망을 가지고 뭔가 많은 걸 하면 이제 좋은 결과를 낼 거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데, 대체로 보면요, 너무 달려서 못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으로 달리고 자기를 쉬어주지 못하니까 업무의 창의성이나 그런 이제 좀 독창성 같은 게 떨어지게 돼요. 피로함, 정신적으로 피로하면 그냥 관성에 젖어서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게 수행이라는 거에서 뭐 특별한 묘약이 있다기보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너무 욕망으로 달리던 그 마음을 조금 쉬게 해서 한번 자기를 돌아보고 조금 더 이렇게 어떻게 보면 자기를 너무 푸시하지 않고 약간 여유 있게 하는 게 오히려 일의 효과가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보살님께서 지금까지 욕망으로 막 달려왔을 때 이래 행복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현실에서 갖는 가장 큰 괴리는 한 2년, 3년 정도 전까지는 회사에서도 가장 퍼포먼스가 좋은 쪽에 속해서서 상도 많이 받고 욕망으로 정말 달렸던 시기에는 사람들한테 부러움도 많이 받고, 그래서 그때는 오히려 그때가 자만이 컸던 것 같아요. 야, 이거는 정말 아무나 할 수 있는 건데 나는 운이 좋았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지만 사실 그 밑에는 엄청난 자만이 있었고, 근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너무 거의 일상이 없을 정도로 일을 했기 때문에 아팠었어요. 그래서 정신과 치료도 받고 회사에서도 이제 좀 계속 쓰러지고 하는 상태가 나와서 병가를 내고 쉬고 다시 복직을 했는데, 복직을 하고 나서는 이제 퍼포먼스가 엉망진창이 되니까 한직으로 밀려났고, 이 사이의 갭이 너무 크니까 저나 사람들의 시선을 그렇게 신경을 쓰는 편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약간 이제 아, 내가 이렇게 퇴사를 해야 되나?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싶은데 사람들 생각에는 야, 너 그 정도 정말.
그러니까 보살님이 너무 잘 나갈 때 이것이 무너질 수 있다는 것에 대한 마음의 준비를 좀 덜 하신 거죠.
그쵸. 네.
이 세상은 어차피 이게 항상 이게 상승 곡선을 그릴 수는 없잖아요. 우리 삶이라고 하는 게 때로는 뭐 무너지기도 하고 또 변화도 있고 이런 과정인데, 그런 과정에 대한 이해가 없다 보면은 보살님께서 정신적으로도 힘들었다 그랬잖아요.
그게 왜냐하면 계속 달리다 보면 알게 모르게 자기도 모르게 달리는 과정에서 받는 스트레스나 그런 힘든 것들이 부담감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쌓이거든요.
네.
정신이 쉬어주질 못하니까. 그러다 보면 그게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오히려 업무 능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쪽으로 가요. 그래서 오히려 막 당장 좋은 큰 결과를 얻는 것보다도 조금 속도 조절하는 그런 능력이라든가 또 현재 내가 이제 되게 잘 됐을 때 그게 또 떨어질 수 있다는 거에 대한 뭐 어떤 이해, 그게 무상에 대한 이해거든요. 이 세상은 이렇게 조건이 변하면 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계속 경쟁하는 곳에서 항상 성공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우리가 마음의 준비를 하고 그런 거를 그런 상황에서도 세속적으로 말하면 멘탈이 흔들리지 않고 그거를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정신, 마음의 힘을 기르는 게 이런 수행이거든요. 그 상황을 잘 이해하면 세속에서 정말 잘 나가던 사람인데 한 번 미끄러지는 걸 못 견뎌서 자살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이게 어차피 우리는 정점을 찍었으면 이제 또 내려올 때도 있기 마련이라는 걸 이해해야 뭐 좀 이래. 그러면 또 그런 상황에서 거기에 맞는 또 어떤 길을 모색해 나갈 수가 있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자기가 정점에 있을 때 그거에 대한 생각만 갖고 그거를 자꾸 거기에 대한 집착을 가지고 지금 내가 그때보다 떨어진 거 이거에 대해서 절망감을 느끼고 이런 게 되게 많잖아요. 이런 게 우리가 상황에 대한 이해를 잘못하다 보면 이런 이제 소위 말해서 과거에 대한 집착으로 인해서 현재에 대한 불만족 이런 게 이제 정신적으로 힘들게 만드는 요소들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수행을 하면서 그런 변화가 당연하다.
음.
마치 우리가 젊음이 정점에 있다. 나이가 들면은 막 몸도 비실비실해지고 몸의 기능도 떨어지고 피부도 쭈글쭈글해지고 이런 변화를 거친다는 거를 받아들이면 그게 별일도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못 받아들이고 과거에 막 매달려 있고 내 젊었을 때 이랬는데 왜 이러냐 이렇게 하다 보면 그게 우울증으로 간다고요. 그 사실 나이 든 분들이 가진 우울증이 다 그런 쪽으로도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보살님 같은 경우는 내가 볼 때 수행을 해야 돼요. 그런 내가 나라는 그 존재가 항상 이렇게 잘 될 수만도 없고 또 변화가 되면 거기에 지금 안 좋은 상태가 되면 거기서 또 뭐 보살님 나름대로 또 거기서 어떻게 돌파할 수 있는 그 힘을 또 찾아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세상 일이라는 게 항상 잘 될 수만 없는 거니까 그거를 너무 달려가지고 그렇지 않아도 보살님 행복할 수 있는 길은 되게 많거든요. 꼭 완전히 성공해야만 행복하는 건 아니에요.
네.
그 외에도 조금만 욕심을 내려놓으면 행복할 수 있는 길들이 되게 많아요.
네.
근데 너무 이제 거기에만 몰두하다 보면 그거 외에는 길이 없어 보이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부분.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게 행복의 다가 아니라 다른 부분들도 굉장히 많은 인생의 의미가 있고 행복할 수 있다라는 거는 알지만 수행을 들어가면 그런 자만과 욕심들이 막 보이는 거예요. 막.
아니, 그걸 이제 발견하는 건 의미가 있거든요. 보살님이 그걸 거부하실 필요가 없어요. 제일 사람들이, 수행자들이 헷갈리는, 잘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나한테만 이런 번뇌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다 있어요. 다 있는데 사람들은 밖을 향해서만 달리다 보니까 자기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는 전혀 케어가 안 돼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수행을 통해서 이제 외부 조건들, 외부의 그런 자극들을 좀 내려놓고 조용히 있다 보면은 속에서 그동안도 내가 힘들다고 마음은 계속 뭔가 보살님한테 아우성을 쳤을 거예요. 근데 그걸 외면한 거죠. 그러다 이제 앉아있으면 그런 마음들이 막 드러나는 거야. 자만이라든가 뭐 욕망, 너무 이제 계속 달리게 만드는 그런 마음들이 드러나면, 아, 내가 그동안 이런 것 때문에 내가 힘들고 이것 때문에 내가 너무 달리고 살았구나. 그러면서 이걸 통해서 이런 그걸로 인해서 오는 그 해로움들을 많이 경험해 봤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것이 정말 우리에게 유익하지 않구나. 이렇게 달려가는 게 내 삶을 행복하게 해주는 게 아니구나. 그런 통찰이 이제 이런 마음을 쉬게 하는 요소가 되거든요. 그게. 그리고 다 변하기 마련이라는 거, 이런 것도 우리가 통찰함으로써, 아, 이렇게만 하는 게 내가 행복한 삶. 결국 보살님이 하고자 하는 건 행복을 추구하는 건데, 사실은 현실을 다 희생하고 나중에 오는 행복, 그게 무슨 의미, 나중에 올지 안 올지도 모르는 그 행복을 찾아간다는 것도 웃기잖아요. 그러니까 수행은 지금 여기서 행복할 수 있는 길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좀 기존의 어떤 삶의 방식과 다른 삶의 방식을 배우는 게 오히려 우리가 인생을 좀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이에요.
그럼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기존처럼 계속 명상하는 시간을 계속 갖고.
예, 명상하고 이제 보살님이 살아오면서 겪었던 그런 괴로움들, 또 예를 들면 자만이나 욕망을 발견했다면 그런 이제 우리가 욕망이라는 게 해롭다, 이걸 관념적으로 이해하는 게 아니고 정말 내가 욕망을 일으켜서 막 달렸을 때 어떤 문제가 생겼고 그로 인해서 어떤 괴로움을 겪었고 그게 어떤 부작용이 있어, 이런 걸 한번 쭉 우리가 돌아보면서 그건 실제 보살님이 경험한 거기 때문에 훨씬 와닿거든요. 그리고 내가 자만을 일으키면 항상 내가 잘난 체하고 이러는 것도 내가 막 이 위에 있고 항상 내가 우수하다고 생각, 이거는 내가 항상 여기에 해놓으면 내가 이 정도 떨어지면은 그것만 해도 벌써 괴로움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내가 이렇게 해도 항상 겸손하게 이 정도 위치에 있으면 좀 떨어져도 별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게 이제 자만이 가지고 있는 그 해로움과 겸손함의 유익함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삶의 경험을 통해서 이런 자만을 일으키거나 욕망에 빠졌을 때 어떤 문제가 생겼고 어떤 일이 있었다는 거를 이것도 반조의 한 과정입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삶의 지혜를 얻어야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구나. 무조건 내가 지금 막 이 떨어진 여기에만 자꾸 몰두하지 마시고 그동안 살아오신 그 삶을 한번 돌아보면서 내가 어느 부분에서 좀 잘못했는가, 어느 부분이 이게 좀 놓치고 있었던가, 이런 거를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계기가 될 수도 있어요. 우리가 항상 성공하는 사람은 자기를 돌아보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나는 내가 하면 다 성공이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근데 그게 한번 떨어졌을 때 자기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돌아보고 거기서 더 큰 지혜를 배울 수가 있어요.
감사합니다.